Butcher. Promise.
Promise, devotion,
Devotion. Destiny.
destiny, eternity, and love.
Eternity. And love. I still believe in
I still believe in this world.
this world. Forever.
Forever.
난 바보처럼 요즘 세상에도 운명이라는 말을 믿어 저 지쳐서 필요도 만나고 생활을 위해 살긴 싫어. 하지만 익숙해진 이 고독과 똑같은 일상도 한 해 또 한 해 지날수록 더욱 힘들어. 등불을 들고 여기 서 있을게. 먼 곳에서라도 나를 찾아와. 인파 속에 날 지나칠 때 단 한 번만 내 눈을 바라봐. 난 너를 알아볼 수 있어. 단 한순간에. Cause here I stand for you. 난 나를 지켜가겠어. Woo! Woo! 언젠가 만날 너를 위해 세상과 싸워나가며
나 좀 지쳤어.
너의 자리를 마련하겠어. 하지만 기다림에 늙고 지쳐 쓰러지지 않게 어서 나타나줘. 야, 오빠야 지쳤다. 밤새 노래 불렀더니 탈진해서 탈진. 탈진해서.
아프지 말자.
제주도. 어?
절대로.
제주도 왔다리 갔다리 엄청 돌아다녔어. 아, 힘들어. 아, 운동해야겠다. 안 되겠다.
목소리가 안 나와. 아.
난 너를 지켜가겠어.
힘내자.
언젠가 만날 너를 위해,
너를 위해 싸워나가며
딴딴딴딴 지난 기다림에 늙고 지쳐 쓰러지지 않게 빰빰 어서 나타나줘.
빰빰빰빰. 약속, 헌신, 운명, 영원, 그리고 사랑, 난 이 낱말들을 아직 믿습니다.
Promise, devotion, destiny, eternity, and love.
영원히.